아, 금방 깨.
아, 이거 근데 겁나 운으로 깼던 거잖아, 이거.
얘들아, 여기 떨어지면 된다고?
야, 한쪽, 한 명씩 그 자리 잡고 떨어지자.
어, 유브 어디로 떨어졌어?
기다려봐. 여기 없는데?
난 정했어. 어디로 떨어질지.
나도 어디 떨어져 정했어. 간다.
가자.
저기
갈게, 얘들아.
아닌데, 병신들. <laughs> 여기 아닌데. 자, 저희는 그 다른 쪽에 이제 또 그 있거든요. 그 이게 천장을 자세히 보면 얼룩이 있는데 그 얼룩 쪽으로 이제 떨어지면 저기 보이시죠? 저거 이 얼룩이 이제 아래 매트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깔끔하게 금방 갈게요. 저번에 이제 천장 봤었을 때 이제 얼룩이 있었고, 그 제가 봤던 영상 속에서도 이제 얼룩이 있는 쪽으로 떨어지면 된다 하더라고요. 아니, 이게 무슨 일이야. 근데 애들은 왜 죽은 거야? <laughs> 애들은 거기가 길이라고 생각했나봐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에 그 저희가 엘베 타면 오는 곳이네요. 잘못 왔네요. 여기가 아니었네. 저기 보이죠? 저거에서 이제 떨어지면 깔끔하게 갑니다.
누구야?
아, 야, 진짜 우리가 다 했다.
야, 알고 있으면서 안 알려준 거야?
그러니까. 아니, 근데 나 그거 운빨로 떨어지는 건 줄 알았는데.
<laughs> 알고 있으면서.
그러니까 좀 알고
있는
이게 길이,
있었어.
거였어?
왜 처음부터 말했어?
얼룩이 있는 거였구나.
딱 싸가지 없는.
이거 왜 안 알려주는 거야?
하하!
저 혼자만 알고 있네.
유튜브 각 잡았잖아.